Come on along, you know the way. Come on out, it's a beautiful day. Come out, come on along, come out and play.
5위 공개합니다.
싫다는 사람에게 하면 안 되는 행동 5위 공개하겠습니다.
5위입니다. 자, 계속적인 고백, 죽는날까지 사랑해.
5위는요. 야, 이거 계속적으로 싫다는데 계속해서 고백을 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생각만 하는 거죠.
네.
난 저 사람을 좋아하니까 계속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왠지 이분이 좀 잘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우리 미로투의 김핑크 씨.
누구요? 네.
네.
많이 차이신군요.
네.
네.
야, 요거 지금 안 나오시니까, 네, 제가 대신 말씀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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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김핑크 씨 맞으신가요? 그랬더니 고개 끄덕끄덕거리셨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자, 네, 어쩐지 이 노래가 애잔함이 이거 느껴지는 게, 틀리거든요.
김핑크 씨는 많이 차이셨으니까요. 네. 네. 모든 게 이별 노래라잖아요. 많이 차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자, 요 계속적인 고백.
네.
사실 이거 진짜 안 좋은 고백 같아요.
네.
찬수 선생님.
근데 이게 그 방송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이게 유명한 속담 있죠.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네.
이게 3번 이상 고백하면 지금 경범죄거든요. 실제로 그것도 잡혔고요.
아.
그래서 이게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는 생각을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10번 찍는 동안 뭘 하셔야 되나. 나무를 찍으실 때는 휘두르는 그 속도와 도끼가 얼마나 좋은 도끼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상한 도끼를 자꾸 휘두르니까 나무가 안 넘어가는 거예요.
아.
그 방법 배우려면 러브코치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죠?
야.
그럼 잘 휘둘러줘야 돼.
맞아요.
그죠?
네.
휘두르려면 뭘 해야 되나? 러브코치 보시면서 연애 기술을 익혀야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직접 전화 주셔서, 우리 찬수 도사님께 전화 주셔서 이게 금도끼인지 은도끼인지 이제 진단을 받으시면 찬수 도사님은 다 주시거든요.
네. 네. 오. 찬수 도사님은 진짜 연애 잘하시나 봐요.
네. 아유, 대단하신 분이세요. 네네.
이야, 연애 코치 이렇게 전문가적으로 하고. 근데 사실 금도끼, 은도끼 눈치 없는 사람은 또 몰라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진짜 몰라요.
자꾸 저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눈치 없다고.
네.
네.
알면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 눈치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 이 5위에 나온 계속적인 고백을 좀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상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연기 몰입합니다. 자.
야, 저 과연 오늘 또 저희 그 성씨하고 오늘 처음 호흡을 맞춰보는데 어떤 그림이 나올지 사실 좀 기대가 되거든요.
네. 네.
네, 여러분 5위의 상황입니다. 계속적인 고백 함께 만나보시죠.
레디, 액션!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제가 일정이 이게
사랑해.
아니요, 아니요. 네네네.
정말 사랑해.
아, 내가 그 자료 준비가 예, 예.
너만 볼 거야. 나 좀 봐줘. 나 네 앞에 있잖아. 자기야?
잠시만요. 미쳤어?
나 미쳤어.
나 지금 통화하고 있잖아.
난 너를 보고 있잖아.
나 너한테 미쳤어.
네?
나 좀 봐주면 안 돼?
네. 자, 죄송합니다.
자기 아빠 우리 집에 갖다 놨어.
지금, 네. 저 길에 지금 미친 여자가 돌아다녀가지고, 네.
자기야, 근데 나 미쳤어. 자기만 보니까 미친 거지.
제가 그 일정하고
자기가 나 미치겠어. 자기 집 전화번호 나 다 알아. 자기 집 비밀번호 다 알아.
아, 네, 부장님. 부장님, 여보세요?
나 집 청소해 놓을까?
네. 야, 경찰서에 제가 좀 먼저 전화를 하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기야,
정식 공원하고요.
거기 우리 아빠야, 경찰서.
예, 예. 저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아.
예, 잠깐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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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경찰서 우리 아빠한테 먼저 가라 그랬어.
네. 야, 너 미쳤어?
나 미쳤어.
너 지금 나 전화하는 거 안 보여? 나 이거 진짜 중요한 전화란 말이야.
나한테만 전화해.
아, 너 진짜 나 왜 그러니, 너? 어?
사랑하니까.
난 너 싫다고 몇 번 얘기했어.
난 너 좋다고 몇 번 얘기했어.
내가 너 싫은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야. 어?
그래서 난 네가 좋아. <laughs> 네.
그만 따라다녀. 그렇지? 어?
<laughs> 알았어, 안 따라다니고 자기 집에 가 있을게.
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 상황 오늘 5위예요.
네.
연기 몰입이 아주 제대로 됩니다.
네.
네.
계속적으로 고백을 하는 거죠. 싫다는데도 자기중심적으로 난 그래도 널 사랑해 계속 어필하는 거잖아요.
야.
네. 이미 앞질러 갔어요. 결혼 생활까지 한 거예요. 집에 가 있는 데잖아요.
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 사실 되게 힘든데, 저희 루나 선생님,
야. 네.
네.
이런 고민 때문에 이런 고민 상담을 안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실질적으로 정말 좋아하니까 계속적으로 따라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계속적으로 따라간다라는 느낌보다요, 이분들한테는 고백이라는 게 대단한 일입니다. 내가 고백을 했다라는 것 자체를 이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고백하기 전까지 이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고백을 어떻게 할까? 또는 내가 어떻게 고백을 하면 얘가 감동을 할까? 이런 부분을 미리 상상을 하면서 고백을 하기 때문에 고백했다라는 걸로 결과가 이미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사람하고 해피하게 정말 예쁘게 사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자신이 고생하면서 그 고백까지 간 거를 보상받으려고 하는 심리도 같이 있기 때문에 도대체 이 사람이 내가 고백을 했는데 왜 안 받아주는지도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싫다, 나 너 싫어해, 나 너 이런 거 싫어 라고 하는 부분도 잘 귀에 들어오지가 않고, 그걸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튕기는 걸로 생각을 하고요.
네.
아, 여자가 뭐 한두 번 튕기면 됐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계속 푸시를 하면 그 여자분이 넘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성분들은 반대로 남성한테 계속 고백을 하는 것 자체가 자기가 정말 엄청나게 큰 용기를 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뭐 이상한 동화 같은 거 많이 보면서 여성이 그렇게 용기를 내고 뭔가 대단한 행동을 하면 반드시 해피한 결과가 올 거라고 잘못 알고 계세요. 근데 그런 잘못된 결과를 옆에서 말려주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당사자도 얘기를 해도 잘 안 들리지만 옆에 친구들도 포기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분은 일방적으로 계속 얘기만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금 본인이 그분하고 정말 사귀고 나서 뭘 할 건지를 물어보면 오히려 답이 없어요.
야.
아니, 사귀게 되면 해피하지.
네.
그게 끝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하고 싶은지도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면서 시간을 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맞습니다.
좋은 방법 설명해 주셨어요.
지금 선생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생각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분명 계시죠. 네네.
060-808-8000번으로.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시청자분들 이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면 워낙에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두 분의 코치 선생님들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고민들 저희가 사랑뿐만 아니라 다 들어드리고 함께 나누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만큼 저희 시청자분들이 러브 코치에 대한 어떤 사랑이 시간이 가면 가실수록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만큼 저희 사랑이 커지는 만큼 여러분의 어떤 힘든 짐들, 이 마음에 안고 계신 모든 것들을 저희가 명쾌하게 다 해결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러브 코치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가끔 방송 보면 사신 방송 많이 하시던데.
네. 네. 아, 누가요?
네.
네.
저 봤어요. 왜 이렇게 추파를 던져요?
네네.
상담하시는 분에게?
제가 언제 그랬어요?
그러더라고요. 오늘 제가 말리겠습니다. 여러분, 마음 놓고 전화 주세요.
네네.
추파 던지는 일 없을 겁니다.
아니, 다른 방송 보셨나봐요.
봤어요, 내가.
네네. 아유, 절대 저 그러지 않는데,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런 게 바로 싫다는 사람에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아니라는데 계속 맞다 이러는 거.
나나나나 안 들려요.
예. 이거 5위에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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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저희가 또 바로 한번 4위까지 한번 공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그럴까요? 자,
자, 싫다는 사람에게 하면 안 되는 행동 4위는요?
3위입니다. 자.
Come out, come on along, you know the way. Come on out, it's a beautiful day. Come out, come on along, come out and play.